어, hello.
Hey.
How will we get to Incheon Airport from here?
아, 인천 airport.
What can I do for you?
종이가 있나?
Where's the shop Puma?
퓨마. 퓨마?
We know there's like a bus tour of the city.
아, 버스 투어, city tour. 아, 되게 많이 들어오시네요.
아, 걔네. 마다 씨랑 젊은 셋이 갔다 와봐 한번.
그래, 갔다 와봐. 홍대라서 젊음의 거리라 니네 젊은이들한테 양보한다.
아, 저쪽으로 가, 가면 된다고. 어, 이거, 어, 청하 노래 아니에요? 어, 진짜, 진짜, 진짜 노래다. 아, 알죠, 알죠. 와, 와. 대박이다. 신기해.
저, 저, 저 진짜 팬인데요. 혹시 청하님 혹시 롤러코스터 같이 한번 쳐주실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어.
오. 진짜 청하 백댄서 같아요, 저분. 와, 여기 사람 짱 많아요, 지금. 잘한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해요.
<laughs>